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6일 오후 3시 서울 강남구 삼성전자 서초사옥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경영권 승계 과정과 노동 문제 등 관련한 대국민 사과문을 낭독했습니다. 6일 재계 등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삼성준법감시위원회의 권고를 수용해 이날 오후 3시 사과문을 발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부회장이 직접 대국민 사과하는 것은 2015년 6월 중동호흡기 증후군 사태 당시 삼성서울병원의 책임과 관련해 사과한 이후 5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 부회장은 이날 기술과 제품은 일류라는 찬사를 듣지만 삼성전자를 향한 시선은 여전히 따갑기만 하다면서 이 모든 것은 저희들의 부족함에서 비롯됐으며 저의 잘못이다. 사과드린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부회장은 먼저 경영권 승계 문제를 말씀드리면 그동안 저와 삼성은 승계 문제와 관련해 많은 질책을 받아왔다라면서 특히 에버랜드와 삼성SDS 건으로 비난을 받아왔다. 승계 관련 뇌물 혐의 재판이 진행 중이다. 저와 삼성을 둘러싼 많은 논란은 이 문제에서 비롯된 게 사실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이어 그는 이제는 경영권 승계 문제로 더 이상 논란 생기지 않게 하겠다. 법을 어기는 일은 절대 하지 않겠다. 편법에 기대거나 윤리적으로 지탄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면서 오로지 회사 가치를 높이는 데만 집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특히 이 부회장은 이 기회를 빌려 제 소회를 말씀드린다라며 지난 2014년 회장님이 쓰러지고 난 후 부족하지만 제 나름대로 회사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지만 큰 성과 거뒀다고 자부하긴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만 그 과정에서 깨닫고 배운 것도 적지 않다. 미래 비전과 도전 의지도 갖게 되었다라며 전 지금 한 차원 더 높게 비약하는 새로운 삼성을 꿈꾼다라고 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끊임없는 혁신과 기술력으로 가장 잘 할 수 있는 분야에 집중하면서도 신사업에 과감하게 도전하겠다라고도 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삼성을 둘러싼 환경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르다. 위기는 우리 옆에 있고 미래는 예측할 수 없다면서 삼성전자는 최고 수준 경영만이 성장을 담보할 수 있다. 이것이 제가 갖고 있는 절박한 위기의식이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어 삼성은 앞으로도 성별과 학벌, 국적을 불문하고 훌륭한 인재 모셔와야 한다. 그 인재들이 주인의식과 사명감을 가지고 치열하게 일하면서 저보다 중요한 위치에서 사업을 이끌어가도록 해야 된다면서 그것이 바로 제게 부여된 책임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한다. 제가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삼성은 계속 삼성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 기회에 한 말씀 더 드린다면서 저는 제 아이들에게 회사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을 것이라고 깜짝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그동안 오래전부터 이런 생각을 해왔지만 외부에 밝히는 건 두려워해왔다. 경영 환경이 녹록지 않은 데다 제 자신이 평가를 받기도 전에 제 이후 승계를 언급하는 게 무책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이 부회장은 이날 삼성준법감시위원회가 사과를 권고한 안 중 경영권 승계 문제에 이어 두 번째인 노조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삼성은 그동안 시대 변화에 부응하지 못했다라며 운을 뗀 뒤 에버랜드와 삼성전자서비스 건으로 많은 직원들이 재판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이 문제에 관해 책임을 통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노조 문제로 상처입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부회장은 더 이상 삼성에서는 무노조 경영이란 말이 나오지 않게 할 것이라며 노사 관계 법령을 철저히 준수하고 노동 3권을 확실히 보장하겠다. 건전한 노사 문화가 정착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세 번째 안건인 시민사회 소통 및 준법 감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시민사회와 언론은 감시와 견제가 그 본연의 역할이다. 기업 스스로가 볼 수 없는 허물을 비춰주는 거울이라며 외부의 질책과 조언을 열린 자세로 경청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낮은 자세로 먼저 한 걸음 다가서겠다 하면서 준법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가치이다. 저부터 준법을 거듭 다짐하겠다. 준법이 삼성의 문화로 확고하게 뿌리내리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삼성의 오늘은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불가능해 보였던 미래라면서 최근 2, 3개월간 거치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서 저는 진정한 국격이 뭘 의미하는지 절실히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국격에 어울리는 새로운 삼성을 만들겠다라는 말로 사과문을 끝마쳤습니다. 이 부회장은 사과문 발표 후 별다른 질의응답을 받지 않고 기자회견장을 떠났습니다.